처음에는 웃다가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이 굳어진다 마음까지. 뒷동산에 올라서면 우리 마을 보일런지 나팔 소리 고요하게 밤하늘에 퍼지면 이등병의 편지 한 장 고이 적어 보내요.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꿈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어, 이번에 데뷔를 앞두고 있는 가수 박시환이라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물 좀 마시고 갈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유자차인데요. 건더기가 좀 남아서. 아, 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정말 환영합니다. 바로 옆에서 엑소 공연이 있었는데 어, 엑소를 뚫고 오신 분들 정말 대단하시다고 어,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. 모쪼록 네, 좋은 공연과 그리고 김광석 선배님들, 아, 김광석 선배님을 추억하는 이 무대를 어, 마지막까지 즐겁게 즐기다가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다음 노래는요. 어, 작년에는 제가 먼지가 되어를 불렀었는데 어, 제가 그 노래 부르기 싫다 그랬어요.
물론 좋아하는 노래지만은 어, 이번에는 좀 다른 노래를 불러보면 어떨까, 어, 좀 스태프분들께 좀 쫄라서 다른 노래를 하게 되었고요. 이번에 제가 불러드릴 노래는 그날들. 방송에서 어, 멋지게 부르고 이 등으로 떨어졌던, 그리고 방송에서도 멋지게 삑사리를 냈었던 그 노래인데요. 어, 오늘도 혹시 나올지 모르니까 어, 긴장하고 들어주시고요. <laughs> 저도 긴장하고 부를 테니까요. 네. 아, 말할 때도 삑사리가 날라. 모쪼록 마지막 곡이고요. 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.